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 제가 메가스터디와 밀당 PT의 지원을 받아서 메가PT 멘토로 활동을 해보았습니다. 이 경험을 함께 나누고 싶은데요. 이 메가PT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짧게 설명을 해보면, 요즘 학원이나 과외 대신에 인강을 듣는 학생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 인강은 자기주도적으로 학습을 해야 하는 거다 보니까 어떤 강의가 나에게 잘 맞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 인터넷 강의를 잘 활용해야 할지에 대해 많이 고민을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 또한 고등학교 때 여러 강의를 들어보고 싶어서 메가패스를 구매했었는데 막상 어떤 강의가 나에게 맞는지 선택하느라 초반에 되게 헤맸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메가패스로 인강을 듣고는 있지만 고민이 많은 학생들에게 이 메가PT 멘토링을 꼭 추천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멘토링을 맡게 된 학생은 크게 세 가지 고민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이게 사실 고등학생이라면 다 갖고 있을 법한 고민이기 때문에 제가 그 학생에게 줬던 팁을 함께 공유를 해보고 싶은데요. 먼저 첫 번째, 영어 내신과 모의고사 준비를 어떻게 다르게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이었어요. 학교 시험 유형에 따라 물론 다르겠지만 꼭 내신과 모의고사를 구분해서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고등학교 때 영어 시험 준비를 하면서 6월이나 9월 모의고사 그리고 수능 기출을 가장 기준으로 삼고 공부를 했었거든요. 분명 학교 선생님들께서도 수능이나 모의고사 문제 유형을 참고해서 시험 문제를 출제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수능 특강 그리고 수능 완성과 같은 사실 어떻게 보면 모의고사를 준비하기 위한 그런 교재들을 위주로 저는 공부를 했었는데, 이런 기출과 되게 비슷한 변형 문제를 많이 풀어보고 실력을 기르는 게 단순히 수능뿐만 아니라 내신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도 되게 큰 도움이 됐고, 그렇기 때문에 굳이 내신과 모의고사 준비를 이렇게 반으로 딱 갈라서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지닌 고민은 본인에게 맞는 영어 강의가 무엇인지 그걸 찾고 싶다였는데요. 이러한 고민을 지닌 학생들에게 이 메가PT가 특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 강의를 찾는데 사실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는 작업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스스로 알기는 힘들잖아요. 물론 이렇게 보면서 어떤 문제를 많이 틀렸는지 보면서 내가 뭐 문법을 잘 못하는구나 이런 걸 알 수는 있겠지만 사실 그거를 빠르게 캐치하기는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이 취약 부분을 확실하게 알려주고 이 멘토링을 제공해 줄 수 있는 멘토가 있었다면 좋았지 않았을까 싶은 마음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모의고사에서 문법 문제를 풀 때마다 매번 헷갈리는 경우가 많아서 문법 강의 위주로 해주는 강의를 제가 직접 찾아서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이처럼 자기의 부족한 점을 빠르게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데, 시행착오 없이 나에게 딱 맞는 강의를 처음부터 수강하게 된다면 훨씬 더 효과적일 거라 생각해서 이 멘토링 프로그램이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마지막은 자기주도 학습에 어려움을 겪는 거였는데요. 요즘에는 인강이 거의 필수가 됐기 때문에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다 인터넷 강의를 듣고 수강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모든 사람에게 효과적인 공부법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조금 더 자기주도적인 학습을 해온 학생들은 조금 더 익숙하게 인터넷 강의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을 것이고, 반면에 자기주도적인 학습이 약간 부족한 학생의 경우 그 강의에 집중을 하고 뭐 스케줄을 짜고 이러는 데에 있어서 약간 어려움을 느낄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계획을 어떻게 세워야 할지 모르겠다라는 고민을 많은 학생들이 갖고 있을 것 같아요. 많이 해야 하는 고등학교에 있었기 때문에 이때 제가 활용했던 방법이 바로 이런 sticky note를 활용하는 건데요. 이게 칸도 적고 하루치 이렇게 쓰고 이렇게 떼서 버릴 수 있기 때문에 되게 뭐랄까, 꼭 예쁘게 뭔가 다이어리를 꾸며야 돼, 뭔가 스터디 플래너를 써야 돼 라는 그런 부담감이 전혀 없이 저는 되게 좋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sticky note를 많이 썼는데, 그리고 이때 주의할 점은 뭔가 되게 큼직큼직하게 쓰지 말고, 예를 들면 뭐 수능 특강 풀기, 모의고사 1회독 뭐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되게 작은 목표부터 시작을 해서 구체적인 양을 설정하면 좋을 것 같아요. 수능 특강 2주차 풀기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양을 설정을 해서 그로부터 오는 성취감을 느꼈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1일 메가PT 멘토로 활동을 해보았는데요. 저도 고등학교 때 메가패스를 수강하면서 강의 선택, 그리고 뭐 과목별 강의 수강 시간을 어떻게 분배해야 할지 이런 거에 대한 어려움을 겪었던 기억이 있어요. 만약 나의 수준을 잘 파악하고 있는 멘토 한 분이 붙어서 나에게 1대1 컨설팅을 해줬다면 뭔가 강의를 선택하고 수강하는 과정에서 더 확신을 갖고 한 커리큘럼을 더 깊이 자세히 공부할 수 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메가패스를 수강하고 있는 학생이라면 이러한 시행착오를 최소화해서 처음부터 나에게 맞는 강의로 시작해서 더 효율적으로 공부하며 꼭 최종 목표에 더 가까워졌으면 하는 마음에 메가PT를 추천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최근까지도 메가스터디를 통해서 공부를 해왔던 스카이를 포함한 인서울 대학 출신 멘토들이 많이 있으니까 아래 링크로 컨설팅에 신청해보세요. 감사합니다.